사장님 조심해서 운전하셔야죠.
갑자기 브레이크 밟으니까 그렇죠. 살짝 부딪혀서 페인트만 살짝 묻은 건데 급정지한 아가씨도 과실 있으니 좋게 좋게 넘어가죠.
뒤에서 박으시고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희는 신호 때문에 멈춘 거예요.
이거 백 퍼센트 아저씨 과실이에요.
살짝 박은 건데.
됐어요. 그냥 경찰이랑 보험사 부를게요.
그럼 신고하지 말고 그냥 백만 원에 합의합시다.
솔깃한지
그럼 입금하시고 혹시 모르니 연락처 주세요.
알겠어요.
사고 낸 사람은 여자에게 돈을 입금하는데 친구는 많이 부러운가 봅니다.
차에는 문제 없어 보이는데 그냥 가자. 아직 한 시간 더 가야 돼.
에리야, 나 세나랑 음료수 좀 사올게. 잠깐 기다려.
남자는
쟤는 그냥 돈이 달라붙네. 여행 와서도 순식간에 백만 원을 벌잖아. 예전부터 쇠폭 하나는 타고난 것 같다니까.
정비소 가서 수리하겠지. 네 눈엔 저게 그냥 꽁돈으로 보여?
저거 마트에 파는 오천 원짜리 컴파운드로 대충 닦으면 지워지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놀러 가자고 안 했으면 저 돈 벌었겠어? 내 생각엔 우리한테 최소 호텔 뷔페 정도는 사주는 게 맞는 거야.
너는
일단 둬봐. 내가 살짝 떠볼게.
잠시 뒤
물이랑 과자 좀 샀어. 너 졸릴 수도 있잖아.
빨리 가서 거기서 맛있는 거 먹자. 배고파 죽겠어.
그래, 내가 가서 맛있는 거 사줄게. 좀만 기다려.
그렇게 여자는 출발했고 여행지에 도착한 뒤 숙소 근처의 식당에 갔는데
여긴 뭐야? 음식도 맨날 먹던 거고 놀러 왔는데 특별한 것도 없네. 겨우 이런데 데리고 온 거야?
여기가 이 동네 맛집이래. 누가 요즘 관광지에서 특별한 걸 먹냐?
봉규야, 넌 여기 맘에 안 들어? 뭐가 먹고 싶은데?
내가 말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얘기할게. 아까 너 보상금 백만 원 받았잖아. 그거 사실 우리한테 절반은 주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여기 우리가 오자고 했잖아.
니들이 내 차로 여행 가자 그래서 기름값이랑 톨비도 내가 내고 운전도 내가 했는데?
그래서 우리도 숙박비 내고 여행 계획도 다 잡았잖아. 내 말이 틀려? 아까 바닥에 드러누웠으면 우리도 그 정도는 받았을걸.
얘는 아까부터 이런다니까. 지가 여행 오자고 해서 번 돈이니까 지도 조금 받아야겠다는 거야. 차 고치라고 받은 돈이라는데 말이 안 통해.
그게 아니고 밥이라도 좀 좋은 걸 사라는 거지.
그만하라고.
이런 거 먹는 건
그만하라고 돼지야.
됐어 됐어. 봉규 네 생각이 그렇다면 찾아보니까 이 근처에 호텔 뷔페 있네. 거기서 좋은 거 사면 되는 거지?
그 정도면 합의할게.
그러고는 식당을 나오는데
뭐라고요? 식당에서 우리 테이블에 금반지가 있다는데 네 거니?
금반지? 응, 맞다. 아까 내가 손 닦고 두고 나왔네.
남자는 달려가고
식당에서 번호는 어떻게 알고?
혼자 쇼 한번 해본 거지?
그러더니 가방을 꺼내고
제가 반지 찬 거 본 적 있어? 평생 모태솔로에 반지 차본 건 돌반지뿐일걸?
잠시 뒤 남자가 나오는데
식당에선 전화한 적 없다는데?
당연히 없지. 네 짐 밖에다가 빼놨으니까 알아서 집에 가. 다시는 너랑 여행 올 일도 없을 거고 연락할 일도 없을 거니까. 이젠 어쩌냐. 네 주변에 여자라곤 하나도 없네. 잘 살아.
속 좁아 터진 친구를 잘 버렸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